며칠 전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10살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수아가 디자인하는 브랜드 수아스튜디오에 방문하기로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요.
거울이 저쪽에 있어.
아, 거울. 너무 귀엽다.
예쁘다, 그치?
너무 귀여워. 지금 딱 그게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잘 어울려요.
귀여워라.
이 옆에 토끼, 주머니 토끼도 수아가 포인트.
특채를 갔는데 갑자기 막 한 번 와가지고 그거 하나만 만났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아, 예, 이러니까 저 너무 팬인데 저 2년 전부터 너무 만나고 싶었는데 막 이러는 거야.
계속 자랑하셨어요, 저한테도.
내 유튜브에 봤대. 나도 유튜브 하는 사람이라 내 유튜브에 봤대. 나한테는 뭐 볼 말이 없고.
그거 저번에 찍은 거에서 봤다고?
막 하나맘이 나와서 너무 동주 씨도 알아요?
하나맘.
이러면서 <laughs> 예, 이러니까 막 내가 막 미선이랑 동주랑 너무 부럽다, 되게 친해 보인다 이러면서 <laughs> 계속.
하나맘님이 뜨셨어. 또 떴다.
지금 시간이 새벽이라서 목이 조금 가라앉아 있어요. 목소리가. 감안해서 들어주세요. 몇 주 전에 하나맘과 동주씨랑 수아스튜디오라는 곳을 갔다 왔어요. 거기가 어떤 데냐면 수아라는 자폐 스펙트럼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8살 때부터 그림을 그려서 그 그림으로 옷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들었을 때 부모님이 뭔가 아이가 그림을 그리면 그걸 옷에 직접 배치를 해서 조금 더 손을 봐서 만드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메이킹 영상을 보면 수아가 옷에 직접 위치까지 전부 다 선정을 하더라고요. 그게 조금 미관상 별로 안 좋거나 사용에 조금 불편하더라도 수아가 원하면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해요. 왜 거기를 갔냐면 일반적인 자폐 아이들, 그러니까 보통의 자폐 아이들이 어떤 일을 하고 사는지가 항상 궁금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 아이들이 만들거나 무언가를 생산을 했을 때 기성품과 비교를 했을 때 품질이 밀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 자폐라는 말이 우리 아이들과 떨어질 수 없는 특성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어떤 동정심이나 배려의 아이콘이 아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미 자리 잡아 있는 브랜드인 수아스튜디오가 정말 제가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면 이제 신생업체가 아니라 벌써 3년이 됐고요. 매니아층한테 꽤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찾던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티가 그 티입니다. 제가 인스타로 여러 업체들과 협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수아스튜디오에 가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우리끼리의 그런 사적인 대화도 나누고 협업을 하게 됐을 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겠냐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공동구매를 하게 되면은 한 품목을 정해서 주문을 받고 제작 후에 배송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 keep going이라는 티셔츠를 공동구매 기간에만 주문을 받아서 상시 판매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저희가 그 수아스튜디오의 사무실을 방문을 했잖아요. 그래서 옷을 쭉 보다가 제가 마음에 드는 옷들을 몇 가지 보고 그 중에 하나 고른 게 이 keep going 티셔츠예요. Keep going이라는 말 자체가 정말 우리들의 삶과 되게 관통하는 메시지다라고 생각을 해서 주저없이 이 티셔츠를 골랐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keep going이라는 말과 제가 보여드릴게요. 수아가 그린 여우 그림이 있는데요. 수아가 여우를 그릴 때 단 한 번의 손가락을 떼지 않고 그렸다고 해요. 그대로 그리는. 영어도 수아가 썼고. 이렇게 들으면 여러분 천재 아니야? 라는 생각을 <laughs> 하게 되잖아요. 우리도. 수아가 종이에 그림을 그리지 않고 우연히 옷을 한번 줘봤는데 여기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해서 시작한 게 수아 스튜디오라는 브랜드라고 해요. 10살 친구거든요. 단어 정도 이야기하는 이제야 막 말하기 시작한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천재랑은 조금 거리가 멀고 그림도 되게 힙하고 예쁘잖아요. 그렇지만 냉정하게 따져봤을 때 이 그림을 10살의 아이가 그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천재까지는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만 생각한 게 아니고 어머님 아버님하고 이야기했을 때도 우리 수아는 굉장히 보통의 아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천재가 아니다라는 의미로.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항상 희수의 미래가 궁금했거든요. 희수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한계를 제 스스로 딱 정하는 느낌이 들어요. 키우면서도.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을 보면 저런 거는 못할지언정 미래가 그렇게 어둡지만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keep going 티셔츠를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사이즈가 M이랑 X라지예요. 이게 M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저희 동생이 입었을 때도 되게 예쁘게 잘 맞았고 저도 입었을 때 좀 되게 마음에 들게 맞는 느낌인데 여자분들 55에서 88까지도 M 사이즈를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어깨선이 없어서 뭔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 되게 오버핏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좋았던 건 우리 애들은 이걸 잘 땡기잖아요. 여기가 좁아서 입고 다녔을 때 뭔가 아이가 땡기거나 할 때도 불편하지가 않다. 국내 생산이라서 되게 탄탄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단점은 가격이 조금 있는 거죠. 그래도 공구가로 지금 53,300원인데 여기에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전 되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예전에 10년도 전에 옷가게를 한 적이 있는데 동대문에 사입을 다녀도 이 정도 퀄리티에 옷이면은 제가 사서 판다고 해도 5만원대 이상이 나올 거거든요. 그때 기준으로 해도. 그래서 이 가격이 터무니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많은 협업을 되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보다 인스타에 오래 머물고 조금 유튜브를 요즘 못하게 되는 이유가 인스타에서는 그런 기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어떤 센터 선생님들이 만드는 교재 교구를 설명하기도 인스타가 더 쉽게 접근을 하시고 연락을 주시고 유튜브 같은 경우는 딱 메일로만 주고받을 수 있는 거라서 그런 것 같아요. DM이 없잖아요. 유튜브에도 더 신경을 쓰려고 많이 노력은 하는데 이게 몸이 하나다 보니까 잘 안 될 때가 많더라고요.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 keep going 티셔츠는 유튜브에도 제가 프로필 링크에 달아놨거든요. 거기서 구매도 가능하시고 수아 스튜디오라고 검색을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수아의 그런 스토리나 옷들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공감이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버님이 수아 이야기를 되게 많이 써두셨거든요. 그냥 옷이 딱 끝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타일도 되게 확고하고 타겟층도 확보하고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둔 브랜드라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런 많은 분야에서 우리 아이들이나 우리 부모님들이 무언가를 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저랑 같이 입어요. 저희 가족은 다 이걸 장만을 했거든요. 저희 남편, 저희 동생, 저까지 해가지고. 물론 배송이 한 4주에서 7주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해요. 주문 후 제작이기 때문에 받아서 겨울, 봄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너무 한정짓지 말아요. 우리 나랑 커서 무슨 가게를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아이들이 재능이 없더라도 온전한 독립을 위해서 제가 많이 알아보고 보고 할 테니까 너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혹시나 아이의 미래와 지금 현재가 너무 힘드신 분들한테 결국에 버티다 보면 언젠가 웃는 날이 오니까 조금 힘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Keep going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는 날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